공동선서문. 우리는 경쟁이 목적이 아닌 동행과 연대의 정신을 기념하는 마라톤 대회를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편안함, 익숙함을 위해 높였던 나의 울타리. 학교의 울타리를 낮추고 경계를 허물어 모든 사람들을 환대한다. 하나, 함께 달리는 모두의 속도와 걸음을 존중한다. 하나, 내가 정한 나의 한계를 뛰어넘으려 노력하고 같이 달리는 친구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독려한다. 하나, 기록과 등수보다 친구들의 상태를 돌아보고 확인하는 것을 우선한다. 하나, 이 대회의 정신들을 학교, 집, 내가 속한 곳으로 돌아가서도 마음에 새기고 지키려 노력한다.
수고했었다. 화이팅! 세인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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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너무 잘 뛴다. 어?